서지석 맨투 맨발.
태하의 맨투 맨발!
아. 너만 얼굴이 하얗냐?
<laughs> 발로 봤잖아요.
맨날 맨날 뭘 바르냐고 혼자.
<laughs> 아니 발로 봐요.
야, 나처럼 내추럴하게 와. 운동할 운동 야 운동할 운동인은 내추럴한 게
<laughs> 아, 형이 운동인이에요? 배우지?
배우지만 어쨌든 이거 우리 맨투맨발 할 때는 운동인이라는 생각으로 온다고.
아, 그럼 맨
너 내가 바르고 메이크업하고 헤어하고 오면은 난리나.
한번 하고 와봐요.
너 옆에서 죽을까봐 내가 안 하고 오는 거야.
한, 한번 하고 와보라고. 네, 여기 어디 축구장인데 여기 또 왜 부르셨어요?
네. 내가 불렀어? <laughs>
<laughs> 아, 좀 맞춰주라고.
어, 예. 아, 오늘, 그래, 오늘은 내가 불렀고, 아, 여기가 어, 광진구에 있는 광진에프씨 유소년 축구클럽.
네. 네.
네.
맨날 자기 집 앞으로만 불러.
아, 우리 집 앞이 아니라 제가 여기 코치님하고 굉장히 또 친분이 있는데,
<laughs> 섭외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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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여기 코치로 계시고 이제 유소년 여기 학생들을 가르치신다고 해서 왔잖아요.
네. 네.
저희가 저번 주에 이제 농구 그 저기 초등학생 친구들이랑 농구에서 완전히 개발렸잖아요.
개판 났죠. 네.
저희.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아니, 가능해요. 충분히. 네. 어차피 올코트 사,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반코트 정도만 사용해서.
아, 이거 아, 요즘 이거 하면서 뭐 농구하고 이래서 개망신만 당해가지고요, 저. 아, 진짜 씨.
축구는 좀 해요?
아, 이제 몰라, 잘한다는 얘기도 안 할래요.
아까 살짝 몸 푸는 거 봤어요? 장난 아니죠? 볼, 볼 trapping, keeping, 예?
뭐예요? 아, 그거요?
제가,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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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튀기는 거, 예?
저는 올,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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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내가, 내가 꽂아라니! 우리가 도전한다는 식으로 왔으니까, 예, 오늘 맨투맨발 오늘 축구편 어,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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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아, 너 근데 봐봐, 봐봐. 카메라 앞에 앉아봐. 너 의상이 무슨 주신 같아.
아, 심판같이. <laughs> 그렇지, 심판같이.
야, 옷, 옷 좀 똑바로 입고 좀 다녀, 너.
심판 같아. 내가 오늘 하고 보니까. 아, 나 그래서 오늘 여기 조끼 같은 거 주면 하나 입으려고 그랬죠.
야, 운동을 할 거면은 나처럼.
심판 같아.
야, 운동, 좀 운동복을 제대로 좀 갖춰.
저희가 저번 주에 이제 농구 룰이 그랬잖아요. 일 분 지나면 한 명 들어오고 일 분 지나면 두 명 들어오고 그랬는데, 예, 육 대 이로 완전히 박살나고, 그래서 오늘 좀 축구는 저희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체력 면적으로, 예, 체력적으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일단은, 네.
한 명씩 들어오다가 육 대 이로 개박살 났죠. 예. 축구는 뭐 자신 있죠. 예. 아, 지금 키 차이, 키 차이도 보니까 두 배 나고. 아이고. 아, 그래?
형 그거 뒤에 있을 거야? 야, 이거 너무, 아이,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골에 많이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요? 잠깐만. 아, 벌써 벌써 들어온다고? 어, 야, 벌써 들어왔어? 아, 넣어야 돼, 넣어야겠다. 아, 아, 잠깐만, 씨. 야, 이제 형 진짜로 한다. 이대형, 이대형! 야, 여섯 명 들어오면 진짜 힘들어. 왜 안 와, 근데 형? 아, 불러! 안 돼! 아, 나 힘들어, 이제. 근데 손으로 막아도 되나? 아이씨. 야, 가만있어 봐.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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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네 뭔가 틀리네. 아, 애들이 고, 드리블을 하네. 야, 쟤네 막 골을 굴릴 줄 아네, 애들이. 어, 야, 뭐야, 쟤. 가라!
아! 어이! 아! 아! 와! 야, 형! 야, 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